오늘은 예비 초보조사님들께 원투낚시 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구독하셔도 무료입니다. 자, 이제 본인이 이렇게 어느 지점으로, 지형으로, 뭐 지점이죠. 쉽게 어느 포인트로 갈 것인가 결정을 합니다. 뭐 배를 타고 가실 건가, 배를 타고 선상에서 하실 건가, 갯바위에 하실 건가, 아니면 본인 차를 몰고 이렇게 직접 가까운 방파제를 간다든가, 이렇게 아니면 부둣가를 간다든가 결정을 해야 돼요. 미리. 왜? 결정을 해야 되는 이유가 그 뽕돌을 쉽게 이런 구멍 뽕돌을 쓸 건가, 고리 뽕돌을 쓸 건가, 쉽게 카고를 쓸 건가를 결정해 가지고 낚시점에서 사셔야 돼. 또 미끼 또한 어떤 낚시를 하냐에 따라서 미끼도 구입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결정을 먼저 하셔야 돼요. 보편적으로 배를 타고 가시면은 그 배 선주님한테 전화상으로 예약할 때 미리 무슨 지역인지 다 이야기해 줍니다. 근데 이제 전혀 모르고 배를 안 타고 이제 본인 차로 가셨을 때는 쉽게 제 생각에는 이렇게 구멍뽕이든지 고리뽕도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카고는 걸림이 좀 심하니까 어, 이렇게 구멍 아니면 고리뽕돌 둘 중에 하나를 사세요. 자, 이렇게 구멍뽕돌을 샀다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뽕돌에 이 호수가 있어요. 크기가. 크기가 뭐 적은 호수부터 해갖고 십 호 이하도 있지만은 십 호 이상부터 뭐 십 호, 십이, 십사, 십육, 십팔, 이십, 이십오, 삼십, 사십, 오십 계속 올라갑니다. 막 백 호까지. 근데 주로 이 갯바위에서 낚시를 한다든지 선상에서 낚시하시면은 이십 호 이쪽 저쪽을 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근데 이 호수를 다 구입할 수가 없어요. 쉽게 간단하게 그냥 가까운 데서 하신다, 이렇게 차, 자기 차도 가갖고 부둣가에 산다 하면 십사 호 하고 이십 호를 사세요. 십사, 이십 호. 왜? 십사 호는 물심이 안 갈 때 쓰셔야 되고, 물심이 가보면 십사 호 뽕돌이 떠버려요. 그러니까 이십 호는 있어야 돼요. 이게 뽕돌이 바닥에 가, 가라앉아 가지고 이게 안 떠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두 개 아니면 세 개를 구매, 구, 구입을 하셔야 되겠죠. 자, 갖고 이제 뽕돌도 구입을 했어요. 자, 아, 미끼는 이제 뭐 청거시가 됐든 홍거시가 됐든 쉽게 이런 깐새우가 됐든 이렇게 크릴새우가 됐든 일단 구매를 해 갑니다. 자, 저도 저는 조금 구매해 갔어요. 아, 포인트 도착했어요. 포인트 도착하면은 이제 낚싯대를 조립할 거 아닙니까요? 쉽게 이 낚싯대에 니들 장착을 하시고 베일을 열고 쉽게 이 줄을 다 통과합니다. 줄 열고 이 가이드에, 가이드에 다 통과를 시키세요. 이렇게 통과한 다음에 이제 뽕돌 채비를 해야 되겠죠. 저번에 제가 채비하는 방법 아껴드렸죠. 자, 다시 한번 뽕돌 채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공 뽕돌이에요. 그냥 쉽게 쑥 넣습니다. 자, 처음에는 십사 호 하세요. 십사 호. 어, 뭐 이런 구슬, 구슬이라는 고무 넣으세요. 자, 그리고 도대 묶으셔야죠. 자, 이렇게 묶습니다. 자, 묶을 때 꼭 잊지 마시고 춤을 이렇게 바르셔야 돼. 카본 줄이라든지 쉽게 나이론 사선 같은 경우는 잘 끊어져요. 왜? 이, 이 고무를 봐보세요. 이 고무가 없다 가면 이 뽕돌이 쉽게 도대를 부닥칩니다. 캐스팅 한다든지 할 때. 그러면 이 원줄이 상해요. 그래서 꼭 이런 구슬 아니면 이런 고무를 쭉 찡기셔야 돼. 쉽게. 이렇게. 그리고 요 밑에 이제 바늘 사시면 돼. 뭐 바늘 묶어진 바늘 뭐 이 미터 아니면 일 미터, 이 미터 사이 묶어서 판매합니다. 그거 그대로 다 사용하시면 돼요. 하고 이제 지금 십사 호를 챘어요. 보편적으로 혼자 낚시하려면 최하 두 대 아니면 세 대, 네 대를 표시해야 돼. 그러면 이제 뭐 한 두 대, 세 대를 구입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채비를 합니다. 하나는 십사, 또 하나는 이십, 또 하나는 그냥 이십 이렇게 채비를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미끼를 찡겨야 되니까, 자, 미끼는 찡기는 뭐 이렇게 간단하게. 이, 이게 이제 가짜 미끼인데 실제 미끼라고 사용, 생각하시고, 이게 청것이라고 생각하세요. 청것이. 청것이는 그냥 이 살아있는 것도 생물도 있지만은 요즘은 청것이도 가공되고 나옵니다. 그래서 잘, 잘 먹어요. 제가 직접 가공도 하지만 직접 가공해 만들어 가지고 실제 사용을 합니다. 잘 묻어요. 고기만 있으면 묻어요. 고기 없으면 안 물리겠지만 고기 있어도 잘 묻어요. 자, 미끼 찡기는 법은요. 자, 청것이는 그냥 이렇게 까세요. 그냥 이렇게 까고 또 까고 막 이렇게 여러 마리씩 막 찡기세요. 이렇게 청것이는. 자, 뭐 쉽게 청것이 말고 이제 이런 크릴새우를 썼다. 자, 이런 크릴새우를 썼다. 크릴새우도 이렇게 꼴랑지 띄고 이렇게 넣는 식이 한, 한 마리가 있는데 이렇게 한 마리 넣으셔도 돼. 근데 저 같은 경우 한 마리 안 나요. 쉽게 뭐 옆으로 이렇게 찡기고 한 세 마리 크릴, 크릴새우 같은 경우 이렇게 한 마리 찡겼죠. 또 두 마리 보이시죠?
자, 세 마리 이렇게 찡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크릴새우가 제일 가격이 싸요. 대신 크릴새우에 안 좋은 점이 있어요. 자, 이게 물속에 딱 들어가면은 이게 오래 버티고 있어야 되는데 물심이 세면 이게 좀 떨어진 경우가 생겨요. 그럼 수시에 좀 확인도 하고 갈아주셔야 돼요. 그런데 지렁이를 사용했다. 그럼 오래 잘 버티고 있어요. 고기가 입질하기 전까지 잘 버티고 있어요. 그런 또 장단점이 있습니다. 또. 자, 뭐 이런 깐새우 쓴다든지 쉽게 어, 깐새우도 돼요. 깐새우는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되죠. 깐새우 보이죠? 자, 한번 쭉 이렇게 찡기세요. 이렇게 이렇게 찡기세요. 쉽게. 그런데 이게 깐새우가 아니고 이제 이게 처음에 보였던 것이 청것이가 아니고 홍것이라면 이 두께가 똑같아요. 이게 두껍겠죠. 한 두, 두 마리, 세 마리 정도만 이렇게 똑같아요. 홍것이는. 그러면 이 홍것이는 어떻게 찡기냐? 이렇게 찡기셔야 돼요. 이게 홍것이라고 했을 때 머리 부분부터 해갖고 이렇게 온 몸을 통과를 시킵니다. 쭉 통과를 시켜요. 통과를 시켜가지고 요것이 쭉 올라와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이 바늘 끝이 이 안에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이런 상태가 됩니다. 이런 상태. 이렇게. 이 상태가 돼야 돼요. 홍것이는 이렇게 몸을 전체를 관통을 시켜가지고 이 목줄 위로 쭉 많이 올리셔야 돼. 그리고 이렇게 길게 찡겨야만이 먹이가 크게 보여야만이 고기를 또, 아, 맛있는 먹이가, 먹이, 먹이가 먹음직스럽다. 이렇게 찡기셔야 고기 잡을 확률이 더 높아요. 그런데 홍것이 좀 비싸요. 비싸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홍것이를 어떻게 찡기냐. 자, 이게 한 마리 하면 이만큼 잘랐고 이만큼 조금 찡겨 이렇게 크릴새우 같이 이렇게 찡기면 안 돼요. 쉽게 이왕 하는 거 조금 더 길게 찡기세요. 자, 이렇게 찡기셨어요. 그러면 아, 크릴 냄새. 이제 찡겼으면 이렇게 낚싯대로 갖다가 장착했고 찡겼어요. 캐스팅을 했어요. 캐스팅을 했는데 이제 본인이 이런 산발이가 없다. 쉽게 삼각 받침대가 없다. 한번 이제 갯바위에 살짝 넣으세요. 이런 쉽게 삼각대가 있으면, 삼각 받침대가 있으면 좋죠. 자, 좋은 이유가 이렇게 걸쳐 놓습니다. 이렇게. 자, 보이시죠? 네, 이렇게 걸쳐 놔요. 걸쳐 놓고, 자, 이게 낚싯대면 이렇게 쉽게 이렇게 걸쳐 놨습니다. 이렇게 이 홈 파진 부분에서 하고 캐스팅하고 이제 이 뽕돌이 쉽게 이 뽕돌이 바닥에 안착이 돼야 돼요. 쉽게. 근데 물 조르고 없을 때는 십사 호 던졌을 때 이제 줄이 이렇게 풀려나갑니다. 이 원줄이 원줄이 풀려나가고 계속 풀려나가다가 이 뽕돌이 바닥에 딱 닿으면 더 이상 안 풀려나가요. 왜? 물, 심, 조류의 그 세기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더 이상 안 풀려나가겠죠. 요 릴에서. 그럼 이게 느슨해져 있어요. 그러면 릴을 천천히 감으세요. 감아가지고 이 줄을 쉽게 팽팽하게 이렇게 만드셔야 돼요. 쉽게. 바닥에 있는 부분하고 낚싯대하고 이렇게 팽팽해야 된다 이 말이죠. 이런 식으로. 이게 낚싯대 끝이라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팽팽해야 돼요. 팽팽해야 고기 입질이 오면 푹푹 들어가는데 이렇게 느슨하고 있으면 고기 입질이 알아 입질인지 아닌지를 잘 몰라요. 왜? 완전히 흡입해갖고 낚싯대 끌고 가지 않는 이상은 잘 몰라요. 그래서 이렇게 줄이 팽팽해야 돼요. 근데 이제 물심 없었을 때는 그렇게 했어요. 근데 물심 좀 세버렸어. 그러면 뽕돌 이제 쉽게 이십 퍼센트 바꿨어요. 바꿨는데도 캐스팅하고 계속 줄이 풀려나갑니다. 물심 딴데 이 줄이 계속 풀려나가요. 물심 세잖아요. 그러니까 뽕돌이 안착돼 있어도 이 물심이 이 원줄 있지 않습니까? 원줄을 데리고 가보세요. 쭉쭉 물 방향 가는 방향으로. 그러면 이게 바닥에 단지 안 단지를 몰라요. 이걸 잘 하셔야 돼요. 자, 어떻게 하냐? 처음에 물심 없을 때 이 뽕돌이 바닥에 닿았어요. 닿는 것은 이제 본인이 못 느끼죠. 줄이 안 풀려가면, 아, 다 닿고 나고 천천히 감으셔가지고 쉽게 팽팽하게 만들면 되는데, 이제 물심이 되게 세보면 잘 몰라요. 그래서 어떤 연습을 하셔야 되냐? 자, 이게 낚싯대예요. 자, 이게 낚싯대면 던졌죠? 그러니까 줄 약간 팽팽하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그래갖고 낚싯대를 천천히 들었다 살짝 놔보세요. 들었다 천천히 놓으면 턱 하는 것이 느껴집니다. 처음 하신 분은 잘 못 느껴요. 근데 여러 번 하다 보면은 느껴집니다. 어떻게 하냐면 다시 줄 팽팽하게 만들었죠? 쑥 천천히 들었다가 천천히 놓으세요. 우리 뭐 이게 견제하는 방식이 하나인데, 견제가 아니고 이 뽕돌이 진짜로 바닥에 닿았는가 안 닿았는가를 확인을 하기 위해서 물심이 없을 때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놓잖아요. 그러면 탁 하는 느낌이 툭 납니다. 채대에서 이 손으로 전달돼요. 처음에 하신 분은 잘 못 느끼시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래 자주 해보셔야 돼요. 근데 이제 물심이 셉니다. 어, 세니까 뽕 돌리 호수를 바꿨어요. 바꿨는데도 줄은 엄청 풀려나갑니다. 그럼 이때 또 어떻게 하냐?
계속 풀려난 게 어느 정도 뽕돌이 떨어진 속도가 있을 거예요. 처음에 물심 나갔을 때 그 속도가 있을 거고, 물심 쓸 때도 그 속도가 수심은 거의 비슷하겠죠. 많은 차이는 안 날 거예요, 수심이. 그러면 내려간 속도를 보시고 나가고 난데 줄이 이 내려간 속도가 쉽게 이 원줄이 자세히 보시면 이 원줄이 풀려나간 속도가 있어요. 속도가 릴에서 캐스팅하고 뽕돌이 떨어지는 속도가 있거든요. 그런데 속도가 이 뽕돌이 무게 땀새 내려가는 속도가 더 빨라요. 뽕돌 땅에 달고도 줄이 이제 풀려나가죠. 물심 땀새. 그러면 풀려나가는데 조금 더 늦어요. 그걸 확인을 하셔야 돼. 그래가지고 조금 더 풀려, 덜 풀려나간다 하면 이제 다시 이렇게 감으세요. 감아고 줄 약간 팽팽 나 만드세요. 하고 천천히 들었다가 놓으세요. 탁. 그럼 느낌이 났다. 아, 땅에 닿은 느낌이 났다 하면 그때 천천히 조금 감아고 줄 평평하게 만드세요. 그래가지고 낚싯대를 이렇게 초대를 이렇게 낚싯대를 이런 거칠에 딱 놓습니다. 그리고 끝을 보고 있어야 돼요. 왜? 모든 이렇게 원투 낚시에는 입질이 초대대 끝에서 와요. 그래서 이제 저번에 이제 이, 이런 이야기를 했죠. 제가 채비 할 때 낚싯대 너무 이렇게 두꺼운 낚싯대 사지 마시라고. 불편해요. 캐스팅 하기도 좀 불편하고 가지고 다니기도 불편하고 무겁고 힘들고. 하지만 이 끝이 가늘고 얍삽한 것은 예민한 입장을 잘 받아요. 이렇게 둔탁하다 반대로 이렇게 이렇게 두껍잖아요. 그러면 이 초대대 전달된 것이 덜 느껴져요. 이렇게. 근데 끝이 요 끝이 가는 낚싯대는 살짝만 해도 턱턱 때리는 느낌이 그냥 옵니다. 하고 그냥 이렇게 딱 놔뒀어요. 이렇게 딱 놔갖고 이제 한 세 대 정도 펴갖고 놔뒀어요. 자, 처음에 캐스팅 할 때 이제 처음에는 멀리, 하나는 중간, 하나는 가깝게. 왜? 그 이유는 그 포인트의 어느 지점에서 고기가 나올란 걸 몰라요. 그래서 이게 확률적으로 자, 왼쪽, 오른쪽, 중간 막 이렇게 사방에 이렇게 세 군데 다 나눠서 포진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랬다가 거기 입질이 왔어요. 자, 어느 쪽에서? 아주 멀리에서 입질 왔으면 두 대는 쉽게 한 대는 그냥 놔두고 한 대는 감으셔가지고 멀리서 치세요. 순간 이렇게 계속 입질이 오는 게 많으니까. 어, 또 마찬가지. 거기 입질 온 포인트에서 가깝게 아니면 중간 멀리 해놨는데 거기 입질 온 포인트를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셔야 돼요. 그때는. 그래야 거기를 잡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져요. 자, 캐스팅을 아주 멀리 아니면 중간 아니면 가깝게 해놨어요. 이렇게 해놨는데, 자, 중간에서 입질이 많이 왔다. 자, 한 마리 고기 잡았어요. 어, 멀리하고 가깝게는 입질이 없어요. 또 중간에 또 입질이 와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 이 두 대 낚싯대 다 중간으로 다시 캐스팅을 해요. 왜? 계속 입질 와요. 순간 고기가 하루 종일 나오는 수가 없어요. 순간 그 타임을 잡을 때 빨리 잡아내야 되니까. 그래서 멀리 가깝게를 다시 감아 걷어갖고 중간에 캐스팅 하겠죠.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입질이 막 순식간에 쏘나기 입질 나오고요. 자, 이제 입질을 하는 방법, 입질을 갖다 했을 때 어떻게 분간을 하냐. 자, 이렇게 됐어요. 보편적으로 잡고기는 낚싯대 이렇게 이제 걸쳐 놓겠죠. 이렇게 쉽게. 그러면 이렇게 걸쳐 놓으면은, 자, 이게 이 정도 걸쳐지겠죠. 쉽게. 요 받침대에. 그러면 낚싯대 끝을 보고 앉아서 이렇게 보고 있어요. 끝을. 이렇게 끝을 보고 있으면, 이 끝이, 끝을 자세히 보고 있으면 잡고기는 턱 살짝 때립니다. 살짝. 살짝, 잡고기들은. 살짝 때리는데, 뭐 큰 고기라든지 돔, 그런 입질은 어떻게 때리냐. 이 초대대 끝을 보시면 턱 하고 조금 기다리시면 훅! 훅! 아시죠? 돔 입질, 외신, 변신. 그러니까 큰 고기도 톡 하고 훅 갖고 가요. 잡고기고 조그만 고기일수록 이렇게 탁, 탁 때려요. 이때 챔질을 잘 하셔야 돼요. 근데 이거 고기 입질이 와야 되는데 입질이 안 와요. 이렇게. 아, 눈만 빠지고 계속 그만 쳐다보고 있으면 힘들어요, 힘들어. 그래서 이 원투 낚시의 또 장점은 뭐냐? 그런 방울. 찌낚시는 계속 낚시 딴 데로 찌를 흘려보내야 되지만, 이 원투 낚시의 장점은 시간이 여유, 여유로워요, 쉽게. 예. 낚싯대 놔두고 이 방울만 딱 치시면, 이 방울 팔거든요. 싸요, 방울. 하나에 뭐 오백 원인가 하는데, 이렇게 방울 치세요, 이렇게. 이렇게 방울 치시면은, 방울 치고 딱 하면은, 자, 뭐, 뭐, 라면도 끓여 드시고, 딴 데서 무시도 하시고, 핸드폰도 뭐 또 보고 다 하시고 있다가, 쉽게 여덟 시 가족들 왔으면, 뭐, 맛있는 거 먹고 있어도 아무 상관없어요. 자, 고기 입질이 오면 이게 올립니다, 이렇게. 올려, 올려. 이게 고기가 입질이 오면 올립니다. 고기가 입질이 오면 이게 올려요, 이렇게. 탁, 탁, 이렇게 움직여요, 이게. 그래서, 아, 움직이면 딱, 저 멀리서 놀다가, 아, 아까도 이렇게 막 잡으시면 돼요. 근데 이제 아주 큰 고기는 있지 않습니까요? 낚싯대 끌고 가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이 낚싯대, 이렇게, 아, 여기가 대물이 잘 나온다 하면은, 쳐다보다가 태움도 안 나니까 딴 일 하고 있을 때 낚싯대 끊고 가고 낚싯대가 물에, 물속에 빠진 경우가 많아요. 저도 옛날에 그랬어요. 자, 이렇게 낚시해놓고 요 손잡이라든지 해갖고 여기를 줄, 줄을 묶어갖고 쉽게 갯바위라든지 묶을 이렇게 그 돌 같은 데 있으면 묶어 놓으세요. 이렇게. 왜? 낚싯대 큰 고기가 끌고 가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묶어 놓으세요. 큰 대물 나오는 자리에서는. 이렇게 원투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자, 가장 중요한 것은 요 원투 낚시는 눈으로 확인을 하셔야 되고 체인지 타임을 맞추려면 계속 보고 있어야 돼요. 자, 초대때 끝이 쉽게 낚싯대 구매하실 때요, 끝이 좀 낭창낭창하고 끝이 가는 것이 좋아요. 끝이 이렇게 둔탁하다 그러면 이 촛대 이게 톡톡 대는 힘새가 좀 적어요. 쉽게. 근데 이렇게 가늘다 하면 힘새 자체가 살짝만 때려도 움직이니까 얼른 입질 파악이 하기 좋아요. 그럼 체인지 타임을 갖다가 맞추는 게 빠르겠죠. 하고 또 방울 있잖아요. 좀 전에 말했듯이 이 방울 다 닫아놓고 이렇게 딴 데, 딴 데서 먼저 하셔도 돼요. 대신 안 좋은 점이 있어요. 체인지 타임을 못 맞춰요. 하지만 해놓고 걸리는 놈은 또 안착한 걸려있으니까 이거 꼭 채놓고 하세요. 계속 쳐다보고 고기 안 나오는데 쳐다만 보고 계시지 마시고 방울 꼭 캐시고 항상 낚싯대는 치아 두 대 아니면 세 대, 네 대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가장 중요한 것은 체인지 타이밍 하고 계속 고기 안 물지 않습니까? 그러면 한 이십 분, 삼십 분 정도 해갖고 입질이 없다 가정했을 때, 아, 미끼 확인하세요. 미끼 확인해갖고 미끼가 별로다 하면 더 큰 게 아니면 싱싱한 걸로 바꾸셔가지고 이렇게 하고 다시 캐스팅 하세요. 자, 안, 캐스팅 안 한 자리도 캐스팅 해보세요. 쉽게. 계속 가만히 놔두시면 안 돼. 한 이십, 삼십 분 동안 했다가 이렇게 고기 입질이 없어요. 그러면은 가보세요. 낚싯대 세 대를 던져놨는데 다 입질이 없어요. 자, 멀리, 중간, 가깝게 입질이 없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오른쪽에 이제 멀리 중간 했는데 이번, 이번에 할 때는 왼쪽에 하세요. 왼쪽으로. 왼쪽에 딱딱딱 이렇게 안, 캐스팅 안 한 자리 지점으로 캐스팅을 하셔가지고 던져 놓으세요. 왜? 뭐 삼십 분, 한 시간 했는데 전혀 입질이 이쪽이 없으니까 이쪽도 해보시는 게 좋아요. 자, 한, 한 삼십 분 정도, 이십 분 정도, 뭐 삼십 분 해갖고 입질이 없다 하면 확인 꼭 하시라고요. 감으셔갖고 다, 다른 데로 캐스팅 하시고, 다른 지점에 투척되게끔 아셨죠? 자, 자, 뭐, 이 다음에는 요 뽕돌, 고디 뽕돌, 이렇게 요런 구멍 뽕돌, 요런 카고, 이런 장단점이 있어요. 쉽게. 낚싯대의 장단점도 있어요. 제가 방금 말했듯이 간단하게 얘기했잖아요. 둔탁한 낚싯대는 이렇게 또 입질을 파기 좀 어렵다 하든지 그런 부분, 그런 부분이 있어요. 이 다음에는 그런 장단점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다음 시간에 만나시게요. 자, 고생하셨습니다. 시청하시려고 고생하셨다 이 말인데. 자.